내가 고이 때 일임. 사귄 지 얼마 안 된 남친이랑 산책길을 걷고 있었음. 그날따라 소화가 안 된 건지 뱃속 가스 상태가 불안불안한 거임. 그분이 오셨다고 신호가 왔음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진짜 바로 치마에 싸버릴 것 같았음. 레알 멘붕 상태였음. 천전근근 미치겠는데. 갑자기 이 남친 새끼가 내 뱃살을 만지기 시작하는 거임. 그렇음. 내 남친은 평소 뱃살 만지는 거 좋아했음. 속으로 나 건들지 말라고 제발 미친놈아 그만해 그만 쌍욕이 나왔지만 겉으로 옅은 미소를 띨 수밖에 없었음. 이성의 끈이 끊어질 것 같았던 순간 그때 마침 상가 건물 화장실을 발견했음. 이야, 이건 기회다 싶어서 남친 손 바로 뿌리치고 화장실로 뛰어가는데 순간 레알 큰 소리 장착한 이 똥방구 새끼가 튀어나와버린 거임. 부끄러워 뒤질 것 같았지만 너무 급한 나머지 뒤도 안 돌아보고 화장실로 튀어갔음. 최대한 단시간에 전쟁을 마치고 나왔는데 남친이 화장실 앞에 서서 날 기다리고 있는 거임. 나 나오자마자 그날이야? 아파서 어떡하냐? 하며 귀엽다는 듯 내 볼을 찌부시킴. 똥을 코끼리만큼 싸고 나와서 냄새도 날 텐데 이놈 비위 진짜 좋은 듯. 고마웠다. 전남친 잘 지내니?